하자.
놔둔 거다. 여기에 대해서 이현택 부대변인 하실 말씀.
네. 그러니까 이전 글로컬 사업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번에 도교부 예산도 그렇고, 사실 시의회와의 소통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 도교부 예산은 좀 다르다고 봐요.
네. 네.
시의회하고 소통을 안 했다고 하는 점은 항상 늘 있던 이야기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이번에 굳이 이거를 잘랐어야 했냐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고, 예.
마이크를 좀 멀리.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42억이나 되고요.
네.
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굉장히 유감스러운 생각이 드는 것은 또 제가 활동하는 지역 예산이기
음.
아,
음.
때문에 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네.
이게 시비와 매칭된 사업도 아니고 100% 도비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주민들 입장에서는 손 안 대고 코 푸는 돈인데 이걸 굳이 날렸어야 했냐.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소규모 지역개발 사업비 같은 경우에는 이 추경으로 올린다고 말씀하셨지만 이 시의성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안에는 농어촌 지역, 해룡 지역의 하천 정비, 농업 기반 시설 보수 이런 것들을 해야지 3월 달에 파종도 하고 농작물도 키우는, 그래서 전반기에 집행이 돼야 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추경에 올려버리면 그걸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아쉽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해서.